그럼 사람들 안 한다 이거. 그냥 안 한다고 내가. 그래서 이제 경매라는 거는 아무나 할 수도 있지만 아무나 못 하는 거지.
어. 그 이게 생각보다 진입 장벽이 되게 좀 높다 생각하잖아. 나도 옛날에 한번 네 그 경매한다 해가지고 한 책 한 세 권인가 읽고 한번 해봐야겠다 싶고 나도 임장까지 간 적은 있었거든.
아, 진짜? 얘기하지. 몰랐나?
근데 이제 뭐 이제 입찰 가고 이래 할락하니까 바로 연차 쓰기 아까운 거라. 내가 이게 낙찰이 돼도 이거를 내가 못 돌리면은 자금 순환도 안 될 거고 묶일 거라 생각이 드니까 아 하다가 나는 솔직히 쇼핑몰 하는 걸로 이제 시작했거든.
아.
그거는 어떻게 보면 초기 자본이 좀 덜 드니까. 근데 부동산은 이게 높다고 난 생각이 들더라고.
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그 생각을 그만하고 행동을 그만하면 안 되고, 결국에 높다고 생각하더라도 아, 하면 내가 내 상황이랑 내 자금에서 뭔가 맞춰서 이제 물건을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응, 응, 응,
약간 이런 거를 고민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미 장벽부터 쳐버린다니까.
응, 응.
쳐버리니까 그냥 못하는 거다, 안 하는 거다. 그냥 할 수 있다 다.
뭐